이제 손 내밀면 손잡고 있는 간택 당하고 싶은 그룹, 여기 합친 여기 주류 그룹이 너무나 절대 다수기 때문에 한동훈 그룹이나 김문수 그룹이 어떻게 뭘 할 수 있는 동력은 없을 겁니다.
네. 야. 아, 야, 재밌네. 와, 이 언더 찐윤은 말씀을 들어보니까 수권 의지도 없어.
맞다면.
우리가 뭐 이번에 뭐 대통령 당선 이런 것보다도 쇄신만 안 하면 되는 거야.
아.
쇄신만. 왜냐면 지금 이대로 가야 자기는 또 국회의원 하니까.
그렇지. 기득권.
근데
기득권이지.
와, 재밌는데.
이게 이번 대선을 통해서 저는 사실은 좀 국민의힘이 변화의 동력을 찾기를 바랬는데 국민의힘이 변화의 동력을 찾으려면 사실은 대선에서 엄청나게 망해야 되거든요.
음.
그렇죠.
음.
근데 이번에 대선 결과를 가만히 보시면 김문수 후보가 이긴 지역들이 있어요.
음.
근데 김문수 후보가 이긴 지역들이 공통점이 이 언더찐윤 그룹들이 지역구입니다.
지역구구나.
음.
달리 말하면 이 언더찐윤 그룹들은 변화의 필요성이 없다라는 것을 이번에 확인한 거예요.
야, 미친다, 미쳐. 확인했구나. 와, 미친다, 진짜.
음.
그러면 더 지키려고 하겠죠.
맞아.
그렇겠죠.
변화를 거부하겠죠. 더. 왜냐하면 변화할 이유가 없으니까 이 사람들
그렇지.
와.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정말 이번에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가장 황금 비율을 이번에 확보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 더 정치하기 좋아졌습니다. 이 사람들은.
음.
왜냐하면 국민의힘이라는 당 안에 쇄신파가 힘을 받거나 다양한 목소리가 반영이 되면 경우에 따라 당권을 잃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렇겠네. 그렇죠.
그럼 당권을 잃으면 공천을 못 받으면 본인들의 기득권이 침해받을 수 있는데 이번 12월 3일 이후 사태를 겪으면서 합리적인 보수 세력들이 많이 이탈했어요.
그렇겠죠.
탈당하고 또 뭐 저 같은 사람도 탈당을 했죠.
어. 그렇죠.
또 그러면서 뿐만 아니라 이제 소위 말하면 짠물만 남았다 그러잖아요. 당원들도 그렇고 조직도 그렇고 다 그렇게 남았는데, 자 그러면 당권을 잃을 가능성이 더 없어진 거예요.
그렇지.
아,
당을 더 강력하게 장악을 한 거죠.
음.
야, 오늘부터는 내가 집에 가서 영남 지역구 이름 안 알려진 의원들만 파야겠다.
음. 음.
저도 한번 봐가요.
근데 이 사람들 유명하게 만들어줘야 될 것 같아.
맞아요.
<laughs> 아, 유명하게
아, 제일 싫어한대 그거.
안 돼.
만들어줘야 돼. 스타로 만들어야 돼. 이 사람들. 야, 너무 재밌네. 더 말씀을 듣고 싶은데 또 다음 출연자 기다리고 있어.
네.
기다리고 있어.
와, 너무 재밌다, 근데 진짜.
아, 근데 김용태 행동이 좀 이해가 되네
음.
이해가 되네, 김용태가.
이제.